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매장에서 입어볼 땐 괜찮아 보였는데 집에 와서 다시 입어보니까 뭔가 어색하고 분명 따뜻한데 입고 나가면 몸이 둔해지는 느낌이 들고 결국 손이 가는 건 예전부터 입던 낡은 코트 하나뿐이더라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 저는 현장에서 정말 자주 듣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패딩 코트 이야기를 조금 다르게 풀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20년 넘게 중장년 고객분들 스타일을 현장에서 골라들여온 스타일리스트 김은정입니다. 오늘은 겨울이 오면 누구나 한 번쯤 고민하게 되는 주제, 바로 패딩 코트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말씀을 정말 자주 듣습니다. 요즘 패딩은 다 비슷비슷해 보여서 뭘 골라야 할지 모르겠어요. 따뜻함을 포기할 수는 없는데 너무 부해 보이는 건 싫고요. 이건 감각의 문제가 아니에요. 기준 없이 선택하게 되는 상황 때문인 경우가 대부분이죠. 나이가 들수록 몸은 분명히 변합니다. 체온 유지가 예전 같지 않고 어깨와 팔의 무게가 조금만 실려도 금세 피로해지죠. 예전에는 괜찮았던 무게와 형태가 어느 순간부터는 불편하게 느껴지기도 해요. 그런데도 우리는 젊을 때의 기준을 그대로 가져와서 패딩을 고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따뜻하긴 한데 불편한 옷이 되어버리는 거죠. 자, 여기서 잠깐만요. 오늘 드리는 내용은 단순히 어떤 패딩이 좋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내 몸 상태와 생활에 정확히 맞는 패딩을 고르는 구체적인 기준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올겨울 패딩 고를 때 더 이상 헤매지 않으실 거예요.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패딩 코트를 입고 불편함을 느끼는 이유는 옷이 나빠서가 아니에요. 지금의 생활과 몸 상태에 맞지 않기 때문이죠. 매장에서 거울 앞에 잠깐 서서 보면 대부분의 패딩은 무난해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 생활은 다르죠. 걷고, 앉고, 다시 일어나고, 가방을 메고 계단을 오르내리는 동안 옷의 무게와 구조가 그대로 몸에 전달돼요. 이 과정을 생각하지 않고 고른 패딩은 시간이 지날수록 피로를 남깁니다. 또 하나 놓치기 쉬운 부분이 인상이에요. 패딩 코트는 면적이 큰 옷이잖아요. 그래서 얼굴빛과 전체 분위기에 미치는 영향이 커요. 잘못 고르면 실제 나이보다 더 피곤해 보이거나 괜히 위축된 인상을 줄 수도 있어요.
반대로 몸에 맞고 분위기에 어울리는 패딩은 특별히 꾸미지 않아도 단정하고 여유 있어 보이게 만들어주죠. 이 차이는 생각보다 큽니다. 그래서 오늘은 유행 이야기나 브랜드 이야기가 아니라 60세 이후 겨울 일상에서 실제로 편안함을 느끼고 외출할 때 부담 없이 손이 가는 패딩 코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매장에서 잠깐 입어보고 결정하는 옷이 아니라 집에 와서도 잘 샀다는 생각이 드는 옷에 대한 이야기죠. 여기까지의 이야기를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래요. 패딩 코트는 멋보다 먼저 하루를 어떻게 보내게 만드는 옷인가를 봐야 한다는 거예요. 60세 이후의 겨울 일상은 아주 화려하지 않습니다. 가까운 마트에 다녀오고 병원에 들르고 잠깐 산책을 하거나 지인을 만나는 정도죠. 활동량은 많지 않지만 대신 움직임 하나하나가 몸에 부담이 되지 않아야 해요. 그래서 패딩 코트는 특별한 날을 위한 옷이 아니라 일상을 지탱해주는 옷이 되어야 합니다. 이때 중요한 건 몸을 꽉 잡아주는 옷이 아니라 몸을 따라와주는 옷이에요. 입었을 때 어깨가 먼저 느껴지지 않고 팔을 움직일 때 옷이 당긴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 상태, 걸을 때 옷이 흔들리며 방해가 되지 않고 앉았다 일어날 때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느낌이면 충분해요. 이런 옷은 입고 나서 몇 분이 지나도 존재감이 크지 않습니다. 오히려 입고 있다는 사실을 잊게 만들죠. 제가 현장에서 만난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패딩을 입고 하루 종일 나갔다 왔는데 집에 와서 벗으니까 어깨가 뻐근하더래요. 그래서 다음 날은 그 패딩 대신 예전 코트를 입고 나가셨대요. 이게 바로 중요한 신호예요. 처음 입었을 땐 괜찮아 보여도 시간이 지날수록 목이나 어깨가 뻐근해진다면 그 옷은 몸에 맞지 않는 거예요. 60세 이후에 좋은 패딩 코트는 오래 입어도 몸의 기억으로 남지 않는 옷입니다. 벗었을 때 후련하다는 느낌이 드는 옷이라면 다시 손이 잘 가지 않게 되죠. 여기서 잠깐 아주 현실적인 장면 하나를 떠올려 볼게요. 병원에 다녀오는 날을 생각해 보세요. 대기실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날 때 옷이 당기지 않고 허리를 펴는데 신경이 쓰이지 않는지, 진료실에 들어가기 전에 옷매무새를 다듬느라 시간을 쓰지는 않는지, 또 마트에서 장바구니를 들고 잠깐 멈췄을 때를 떠올려 보세요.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지, 계산대 앞에서 지갑을 꺼낼 때 팔이 자유롭게 움직이는지, 이런 순간들이 쌓여서 하루의 컨디션을 만듭니다. 패딩 코트는 나를 바꾸는 옷이 아니에요. 대신 지금의 나를 자연스럽게 감싸주는 옷이죠. 억지로 젊어 보이게 만들지도 않고 나이를 드러내 보이게 하지도 않아요.
그저 오늘의 몸 상태와 생활의 속도에 맞춰서 조용히 역할을 하는 거예요. 좋은 패딩 코트의 기준은 결국 하나입니다. 입고 있다는 사실이 계속 떠오르지 않는 옷이에요. 옷이 먼저 느껴지면 그건 좋은 신호가 아니에요. 반대로 몸이 먼저 움직이고 옷은 그 뒤를 조용히 따라온다면 그 옷은 일상에 잘 어울리는 옷입니다. 또 하나 살펴볼 것은 마음의 반응이에요. 거울을 봤을 때 괜히 표정이 굳어지지 않는지, 외출 준비가 번거롭게 느껴지지 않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셔도 좋아요. 좋은 패딩 코트는 입어야 하나? 라는 고민을 줄여줍니다. 아무 생각 없이 손이 가고 입고 나가도 마음이 편안하죠. 실제로 매장에서 상담할 때 이런 분들을 자주 봐요. 두세 벌을 입어보시는데 계속 거울 앞에서 표정이 어두워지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떤 옷을 입으시니까 갑자기 얼굴이 환해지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물어봤어요. 이 옷이 더 마음에 드세요? 그랬더니 이렇게 대답하시더라고요. 마음에 든다기보다는 편해 보여요. 바로 그거예요. 패딩 코트는 마음에 들어야 하는 옷이 아니라 편해야 하는 옷이거든요. 60세 이후의 멋은 눈에 띄는 데서 나오지 않습니다. 차분함과 여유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나죠. 패딩 코트가 그 분위기를 해치지 않고 오히려 받쳐준다면 그걸로 충분해요. 말없이 서 있어도 안정감이 느껴지는 인상. 그게 좋은 선택의 결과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패딩을 골라야 할까요? 여기서부터는 실제로 매장에서 확인할 수 있는 체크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무게예요. 패딩을 들어봤을 때 생각보다 가볍다는 느낌이 들어야 해요. 요즘은 충전재 기술이 좋아져서 가벼우면서도 따뜻한 패딩이 많이 나와요. 하지만 여전히 무거운 패딩도 많거든요. 매장에서 옷걸이에 걸린 패딩을 한번 들어보세요. 팔에 힘이 들어간다면 그건 입고 다니기에 부담스러운 무게예요. 실제로 입어봤을 때도 어깨에 무게감이 느껴지지 않는지 확인해 보세요. 팔을 앞으로 들어 올렸을 때 어깨가 뒤로 당겨지는 느낌이 든다면 그 패딩은 너무 무거운 거예요. 두 번째는 길이입니다. 패딩의 길이는 생각보다 중요해요. 너무 긴 패딩은 걸을 때 다리에 걸려서 불편하고 앉았다 일어날 때마다 신경이 쓰여요. 반대로 너무 짧은 패딩은 허리 부분이 차가워지기 쉽죠. 가장 좋은 길이는 엉덩이를 살짝 덮는 정도예요. 정확히는 손을 자연스럽게 내렸을 때 손목 위쯤에 패딩 끝단이 오는 길이가 적당합니다.
이 길이면 앉았을 때도 허리가 시원하게 드러나지 않고 걸을 때도 다리 움직임에 방해가 되지 않아요. 매장에서 입어볼 때 꼭 의자에 한번 앉아보세요. 앉았을 때 뒷부분이 많이 올라간다면 실제 생활에서 불편할 거예요. 세 번째는 소매 부분이에요. 소매통이 너무 넓으면 찬바람이 들어오고 너무 좁으면 팔 움직임이 불편해져요. 팔을 앞으로 쭉 뻗어봤을 때 소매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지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팔을 옆으로 들어 올렸을 때 겨드랑이 부분이 당기지 않는지도 중요해요. 60세 이후에는 어깨 관절의 움직임 범위가 예전만 못하거든요. 그래서 소매 부분이 여유 있게 만들어진 패딩이 훨씬 편해요. 또 하나 체크할 건 소매 길이에요. 손등까지 내려오는 긴 소매는 일상생활에서 불편할 수 있어요. 손목뼈가 살짝 보일 정도의 길이가 가장 실용적입니다. 네 번째는 목 부분이에요. 목을 너무 꽉 조이는 패딩은 답답하고 혈액순환에도 좋지 않아요. 손가락 두 개가 들어갈 정도의 여유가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지퍼를 끝까지 올렸을 때 목에 압박감이 느껴진다면 그 패딩은 피하는 게 좋아요. 반대로 목 부분이 너무 넓게 파여 있으면 찬바람이 들어와서 감기에 걸리기 쉽죠. 목을 적당히 감싸면서도 답답하지 않은 디자인을 선택하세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목 부분의 안감이 부드러운 소재로 되어 있는지도 확인해 보세요. 거친 소재는 피부를 자극해서 불편할 수 있거든요. 다섯 번째는 색상이에요. 색상은 단순히 취향의 문제가 아니라 얼굴빛과 직결되는 부분입니다. 패딩은 얼굴 가까이에 있는 옷이잖아요. 그래서 색상 선택이 인상에 큰 영향을 미쳐요. 너무 어두운 색은 얼굴을 칙칙하게 보이게 만들 수 있어요. 특히 검은색이나 진한 남색 패딩을 입었을 때 거울을 봐서 얼굴이 피곤해 보인다면 그 색은 피하는 게 좋아요. 반대로 너무 밝은 색도 조심해야 해요. 흰색이나 아이보리색 패딩은 얼굴을 환하게 보이게 할 수 있지만 관리가 어렵고 때가 쉽게 타거든요. 60세 이후에 가장 무난한 색상은 베이지나 연한 회색 또는 카키색이에요. 이런 색들은 얼굴빛을 자연스럽게 받쳐주면서도 때가 잘 안 타 보여서 실용적이죠. 매장에서 색상을 고를 때는 반드시 거울 앞에서 얼굴과 함께 봐야 해요. 옷만 보지 말고 내 얼굴 표정이 어떻게 보이는지를 먼저 확인하세요. 한 분이 이런 경험담을 들려주셨어요. 빨간색 패딩이 예뻐 보여서 샀는데 입고 나가니까 주변 사람들이 어디 아프냐고 물어보더래요.
얼굴이 상기되어 보여서 열이 나는 것처럼 보였던 거죠. 색상 하나로도 인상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주머니예요. 주머니는 작은 부분 같지만 실제로는 아주 중요해요. 손을 넣었을 때 깊이가 충분한지 확인해 보세요. 얕은 주머니는 물건을 넣으면 금방 빠져서 불편하거든요. 또 주머니 입구 부분이 너무 좁으면 손을 넣고 뺄 때마다 불편해요. 손이 자연스럽게 들어가고 나오는지 체크해 보세요. 안쪽에 지퍼 달린 주머니가 하나라도 있으면 좋아요. 교통카드나 열쇠 같은 작은 물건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거든요. 일곱 번째는 지퍼예요. 지퍼가 부드럽게 올라가고 내려가는지 확인해 보세요. 뻑뻑한 지퍼는 매번 입고 벗을 때마다 스트레스가 돼요. 특히 손가락 힘이 예전만 못할 때는 더 불편하죠. 매장에서 지퍼를 몇 번 올렸다 내렸다 해보세요. 중간에 걸리는 부분 없이 매끄럽게 움직여야 해요. 그리고 지퍼 손잡이 부분이 너무 작으면 잡기 어려워요. 손잡이가 적당히 크고 잡기 편한 디자인인지도 확인하세요. 또 하나 중요한 게 지퍼 맨 위 부분이에요. 끝까지 올렸을 때 턱이나 목에 닿아서 불편하지 않은지 체크해 보세요. 지퍼 끝부분에 보호장치가 있는 제품이 더 좋습니다. 여덟 번째는 안감이에요. 안감 소재가 피부에 닿았을 때 거칠거칠하지 않은지 확인해 보세요. 요즘은 겉감만 신경 쓰고 안감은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안감이 거칠면 입고 벗을 때마다 옷 안에 내복이나 스웨터가 말려 올라가요. 특히 소매 안감이 미끄러운 소재로 되어 있으면 팔을 넣고 뺄 때 훨씬 편해요. 안감을 손으로 쓸어봤을 때 부드럽게 미끄러지는 느낌이 드는지 확인하세요. 그리고 안감 색상도 중요해요. 너무 어두운 색 안감은 먼지나 보풀이 눈에 잘 띄거든요. 밝은 색 안감이 관리하기 편해요. 아홉 번째는 충전재예요. 패딩의 따뜻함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오리털이나 거위털 같은 천연 충전재와 폴리에스터 같은 합성 충전재가 있어요. 천연 충전재가 더 따뜻하고 가볍지만 관리가 까다로워요. 합성 충전재는 세탁이 쉽고 가격도 저렴하지만 무게가 좀 더 나가죠. 어떤 걸 선택하든 중요한 건 충전재가 고르게 들어가 있는지예요. 패딩을 만져봤을 때 한쪽은 빵빵하고 한쪽은 푹 꺼져 있다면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은 거예요. 손으로 눌러봤을 때 탄력 있게 다시 올라오는지 확인해 보세요. 눌린 자리가 그대로 남아있다면 충전재 품질이 좋지 않은 겁니다. 열 번째는 봉제 상태예요.
바느질이 튼튼하게 되어 있는지 꼼꼼히 살펴보세요. 특히 어깨 부분과 소매 연결 부분은 힘을 많이 받는 곳이라 봉제가 튼튼해야 해요. 실밥이 삐져나오거나 바느질이 고르지 못하면 오래 입지 못해요. 안쪽 솔기 부분도 확인해 보세요. 깔끔하게 처리되어 있지 않으면 입을 때 피부에 닿아서 불편할 수 있어요. 주머니 입구나 지퍼 주변도 자세히 봐야 해요. 이런 부분들이 튼튼하지 않으면 자주 사용하다 보면 금방 망가지거든요. 실제로 현장에서 이런 경우를 많이 봤어요. 처음에는 예쁘고 좋아 보였는데 한 시즌 입고 나니까 여기저기 실밥이 풀리고 모양이 망가진 경우요. 패딩은 한두 번 입고 마는 옷이 아니잖아요. 최소 3년에서 5년은 입을 거라고 생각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진 제품을 선택하세요. 지금까지 10가지 체크 포인트를 말씀드렸어요. 무게, 길이, 소매, 목, 색상, 주머니, 지퍼, 안감, 충전재, 봉제 상태. 이 10가지를 매장에서 하나씩 확인하면서 고르시면 실패할 확률이 훨씬 줄어들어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세탁 방법이에요. 패딩을 사기 전에 반드시 세탁 라벨을 확인하세요. 드라이클리닝만 가능한 제품은 관리 비용이 계속 들어가요. 집에서 세탁기로 빨 수 있는 제품이 훨씬 실용적이죠. 요즘은 물세탁이 가능한 패딩이 많이 나와요. 세탁 라벨에 물세탁 가능이라고 표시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그리고 탈수와 건조 방법도 미리 알아두면 좋아요. 한 시즌 입고 나면 반드시 세탁을 해야 하는데요. 관리가 어려운 옷은 결국 잘 안 입게 되거든요. 패딩 하나 사는데 이렇게까지 따져야 하나 싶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게 바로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과정이에요. 매장에서 5분 더 투자해서 꼼꼼히 확인하면 집에 와서 3년 동안 편하게 입을 수 있거든요. 그럼 이제 실제 구매할 때 알아두면 좋은 팁 몇 가지를 더 알려드릴게요. 첫째는 시간대예요. 매장은 평일 오전에 가는 게 좋아요. 주말이나 저녁 시간에는 사람이 많아서 제대로 입어보기 어려워요. 직원분들도 바빠서 충분한 상담을 받기 힘들고요. 평일 오전에 가면 매장이 한산해서 여러 벌을 천천히 입어볼 수 있어요. 거울 앞에서도 충분히 시간을 가지고 확인할 수 있죠. 둘째는 속옷 챙기기예요. 매장에 갈 때는 평소 겨울에 입는 옷차림으로 가세요. 얇은 옷만 입고 가서 패딩을 입어보면 실제로 입었을 때랑 느낌이 달라요. 두꺼운 스웨터나 내복을 입은 상태에서 입어봐야 정확해요. 그래야 실제 생활에서 입었을 때 어떤지 제대로 확인할 수 있거든요. 셋째는 브랜드에 대한 생각이에요.
패딩이라고 해서 무조건 유명 브랜드가 좋은 건 아니에요. 물론 유명 브랜드 제품은 품질이 검증되어 있고 AS도 잘 되죠. 하지만 60세 이후에는 브랜드보다 내 몸에 맞는지가 더 중요해요. 비싼 패딩을 샀는데 무겁고 불편하면 결국 안 입게 돼요. 합리적인 가격의 패딩이라도 가볍고 편하면 매일 손이 가죠. 중요한 건 앞서 말한 체크 포인트를 잘 확인하는 거예요. 넷째는 교환 환불 정책이에요. 구매하기 전에 교환이나 환불이 가능한지 꼭 확인하세요. 집에 와서 다시 입어봤을 때 불편한 부분이 느껴질 수 있거든요. 7일 이내 교환 가능한 곳에서 사는 게 안전해요. 영수증은 꼭 보관하시고 택도 바로 떼지 마세요. 한두 번 더 입어보고 확실히 만족스러울 때 택을 떼는 게 좋아요. 다섯째는 할인 시즌이에요. 패딩은 시즌 초반보다 1월 말이나 2월 초에 사는 게 좋아요. 그때가 되면 재고 정리로 할인을 많이 하거든요. 같은 제품을 훨씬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물론 사이즈나 색상 선택이 제한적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인기 없는 색이 오히려 무난하고 실용적인 경우도 많아요. 겨울이 다 가기 전에 사면 그해 겨울에도 충분히 입을 수 있고 다음 해에도 입으면 되니까 손해볼 게 없죠. 여기까지가 실제 구매 팁이었어요. 이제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볼게요. 60세 이후 패딩 코트는 멋을 내는 옷이 아니라 하루를 편하게 보내게 해주는 옷이에요. 따뜻해 보이는지보다 입고 나서 몸이 편안한지가 더 중요하고요. 조금 수수해도 괜찮고 눈에 띄지 않아도 괜찮아요. 대신 지금의 나에게 무리가 없다면 그 옷은 이미 제 역할을 다하고 있는 거예요. 무게, 길이, 소매, 목, 색상, 주머니, 지퍼, 안감, 충전재, 봉제 상태 이 10가지만 꼼꼼히 체크하시면 실패하지 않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매장에서 충분히 시간을 가지고 입어보는 거예요. 한두 벌만 입어보고 결정하지 말고 여러 벌을 비교해 보세요. 앉았다 일어나 보고 팔도 움직여 보고 거울 앞에서 표정도 확인해 보세요. 그 과정이 귀찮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게 바로 나에게 맞는 옷을 찾는 방법이에요. 이번 겨울에 옷장을 열었을 때 망설임 없이 손이 가는 패딩이 하나 있다면 그 겨울은 훨씬 편안해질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뭘 입을까 고민하지 않아도 되고 외출 준비할 때 거울 앞에서 시간을 낭비하지 않아도 되죠. 그냥 입고 나가면 되는 옷. 그게 바로 좋은 패딩이에요. 저는 20년 넘게 현장에서 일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났어요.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있어요.
이 옷 입으니까 마음이 편하네요. 멋있어 보인다거나 젊어 보인다는 말이 아니에요. 마음이 편하다는 말이었어요. 그 말 속에 모든 답이 있는 것 같아요. 옷은 결국 마음을 편하게 해줘야 하는 거예요. 몸이 편해야 마음도 편하고 마음이 편해야 하루가 편안하죠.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패딩 코트 하나 고르는데 더 이상 헤매지 않으셨으면 해요. 확실한 기준을 가지고 내게 맞는 옷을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런 실용적인 옷 이야기가 더 필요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60세 이후 일상에 실제로 도움이 되는 옷 이야기를 계속 나눌게요. 여러분의 하루가 조금이라도 더 편안해지고 외출이 조금이라도 더 가벼워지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공감되셨던 부분이나 지금 입고 계신 패딩에서 느끼는 불편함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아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다음 콘텐츠에 담아 더 현실적인 도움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에 더 유용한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따뜻하고 편안한 계절 보내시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